자, 이제 시간이 되었으므로 묵도하심으로 화요일 날 아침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새로운 날을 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이 의미 있는 하루가 되게 하옵시고 분명한 목적 있는 하루가 되게 하옵시고 이십사, 이십오 영원의 응답이 나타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어, 십 일 기도운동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눈데 하나님의 말씀 배경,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의 배경입니다. 어, 감람산에서 사십 일 동안, 어, 주님의 하나님의 나라 땅끝까지 증인의 메시지를 듣고 내려왔던 제자들이 일심전심 기도할 때 나타난 응답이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이죠. 오순절 날이 이미 이름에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여 있었는데 그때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가 일어나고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는 것을 깨닫게 되죠. 자, 먼저 서론, 제가 늘 메시지 할 적에 새벽 기도하는 거는 현장을 생각하면서 메시지를 들어라. 거기서 치유받아야 될 부분이 뭔지를 찾아내라. 내가 치유받아야 되고 내가 사역하고 있는 그 대상자들이 어떤 치유를 받아야 되는지. 자, 첫째, 마가다락방에서 십 일 동안 기도 운동을 했잖아요. 메시지를 받아와 가지고 십 일 동안 기도하면서 편집하고 설계하고 디자인했는데 새 은혜가 임하고 오늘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에 초월적인 응답, 보좌의 응답, 헤븐의 응답이 왔단 말이에요. 자, 십 일만 했는데도 이런 일이 벌어졌어요. 자, 우리가 좀 신앙생활하면서 조심해야 되고 주의해야 되고 요즘, 어, 코비드 십구 이후에 어, 우리 성도들에게 찾아온 신드롬이 있는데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에 마지막 때가 되면은 모이기를 피하는 자의 어떤 습관들처럼 하지 마라 했는데 모이기를 피하는 조건들이 생기게 된단 말이에요. 핑계거리가 생기게 되고 합리적인 조건들이 생기는 겁니다. 지금 시대가 세상은 완전히 금토일 시대가 왔어요. 한국도 이제는 어, 불금이 아니고 불목이라 하더라고. 목요일까지 일하고 목요일 날 밤이 불목이고 금토일은 놀러 가는 시대예요. 밖에 나가 야외 캠프하고 이런 시간을 많이 보내는 시대가 되어버렸어요. 그리고 이 문화가 발전하면서 문명과 문화가 미디어가 발달하잖아요. 문명과 문화가 발전되니까 미디어가 발달하게 되고 이러니까요. 방송, 춤 이런 거로 예배를 참석하며 비대면 예배 속에 이제 빠져들기 시작합니다. 이 미국 교회도 이런 식으로 가다가 문을 닫게 된 겁니다. 전 세계를 살려야 될 역량을 가진 한국 교회와 교포사에서도 한인교회들인데, 이 여러분들이, 저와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은 모이기를 피하는 습관이 만들어져요. 시작은 모이기를 피하는 조건들, 합리적인 핑계거리들이 있는데 그게 서서히 익숙해지다 보면은 이제 그게 습관이 되어버립니다. 이렇게 사단이 만들어 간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교회는 정말로 날마다 모이는 교회, 열심히 모이는 교회. 그래서 복음 포럼, 기도 포럼, 전도 현장 포럼이 이루어지고 선교 포럼이 각 기관마다 부서마다 일어나야 되고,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교역자로 부르고 사역자로 부르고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쓰임 받아야 됩니다. 자, 여러분이 우리는 어, 본부 메시지도 듣고 강단 메시지를 듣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은요, 이 본부 메시지나 강단 메시지를 딱 붙잡을 때 전체 속에서 강단 메시지를 딱 붙잡고요. 육 일 동안 묵상을 해야 됩니다. 육 일 동안 묵상한다는 말은 편집해요. 말씀을 듣고 내 인생을 편집하고 나의 복음, 나의 말씀으로 편집하고 그걸 붙잡고 기도 속에서 인생을 설계하고 청사진을 blueprint를 만들어내고 현장의 증인으로 현장을 디자인하는 거예요. 이 작업을 육 일 동안 잘 되건 못 되건은 두 번째고 일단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차근차근 이 연습을 하다 보면 업그레이드 됩니다. 이 속에 육 일 동안의 묵상, 편집, 설계, 디자인 속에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 여기에 모든 응답이 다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간증할 적에 막 드라마틱한 미라클한 응답을 하지만 그 사람들 나중에 보세요. 별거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이 육 일 동안 묵상하면서 편집, 설계, 디자인하는 게 별 응답이 안 온 것처럼 보이지만 이게 어느 날 습관이 되고 체질이 되면요, 어마어마한 응답이 여기서부터 끌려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무조건 큰 응답 받으려고만 하지 말고 이것을 지속해 나가는 거예요. 육 일 동안의 묵상, 한 단어를 붙잡고 은혜 받은 걸 가지고 편집, 설계, 디자인해 가면은, 이걸 지속하면은 반드시 역사가 일어나는데 가장 중요한 거, 때에 맞게 응답이 일어납니다. 우리 응답 많이 받아도 타이밍이 안 맞는 건 다 헛거예요. 헛거. 자랑거리밖에 안 되는 거죠. 자, 많은 사람들은 밖에 나갑니다. 특히 우리 렘넌트들은 참 중요한 시기에 자칫 잘못 들으면은 불신앙한 소리 돼. 그 사람이 불신앙하려고 한 건 아니거든요. 근데 뭐 어쩔 수 없어 보니까 저도 목사지만은 우리 후대들을 있는 자리에서 되도록 교회 말 안 하고 이렇게 하려고 하지만은 하다가 보니까 넌 가라 이런 소리 못하니까 듣는 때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일부러 진짜 불신앙에 빠져있기 때문에 불신앙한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믿음이 있지만은 뭔가를 분별하고 판단하려고 하는 소리가 아직은 렘넌트 때는 모든 것들을 이해하기에는 아직은 경험이 부족하다 보니까 그 소리를 듣고 믿음이 생겨야 되는데 전부 불신앙하는 걸로 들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사람 소리 너무 많이 듣지 마세요. 그게 다 불신앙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사람, 우리는 사회적 존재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을 만나야 되고 세상에 나가야 되잖아요. 세상 소리를 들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세상 소리, 사람의 소리는 들으면 전부 다 잘 먹고 잘 살고, 어떻게 하면 잘 먹고 잘 입고 잘 살고, 전부 여기에 집중되어져 있습니다. 이걸 알고 종교단체들이 일어난 거예요. 기복주의 종교단체, 또 무아지경을 부르짖는 불교와 같은 철학적인 종교, 그 내가 없어지는 경지까지 가자는 말이거든요. 무아지경. 어, 내가 없어지는 게 여기에 굉장한 능력이 나옵니다. 동시에 내가 없어졌으니까 각종 영적 문제가 쳐들어온단 말이에요. 왜? 여기에 특징이 하나님이 주인이 아니고 내가 주인인 겁니다. 이 종교단체는 네피림 운동, 명상운동을 통해서 세상을 완전히 장악해 버렸습니다. 뭘 가지고? 의식주 문제를 가지고. 렘넌트들, 언약 잡은 전도자 여러분들은 그래서 완전히 기도에 집중해야 됩니다. 집중한다는 말이 그냥 몰입한다는 말도 있지만은 편집, 설계, 디자인해야 된단 말이에요. 한마디로 말하면요, 묵상해야 되는데 어디에 깊은 묵상이냐. 나도 모르게 편집이 일어나고 설계가 일어나고 디자인이 되어질 정도로 묵상이 돼요. 이때 집, 이렇게 집중한 것은요, 평생 좌우하고 세계를 변화시킬 수 있어요. 렘넌트 일곱 명이 여기에 집중했는데 그 후에 일어난 일을 보세요. 광야에서 집중했습니다. 모세와 여호수아가. 그, 그 집중 이후에 뭡니까? 여리고를 정복하는 일이 일어나 버렸습니다. 이, 이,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합니다. 미스바 집중했는데요, 블레셋이 완전히 굴복했습니다. 도단성 운동을 할 적에 뭡니까? 아람이 완전히 무릎 꿇었습니다. 바벨론에서 세 친구 다니엘, 에스더 같은 사람이 이런 묵상을 가지고 편집, 설계, 디자인하는 집중을 했는데 완전히 바벨론이 무릎 꿇었잖아요. 그래서 유다인, 유다라는 이런 이 전 세계 유다인이 어떤 사람이고 유대인이 믿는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사람인가를 유대인이 쉽게 말하면 막강한 민족이다, 건드리면 안 된다, 이런 것들이 어디에서 본격적으로 일어났느냐? 바벨론에서 알려지기 시작한 거예요. 사실은 성경의 가장 드라마틱한 것은 출애굽의 역사인데 유다인이 유다, 유대인이 전세계에 알려진 것은 바벨론이에요. 유다인 자신들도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확실히 알고 이 성경 육십육 권을 기록해 응? 집중하기 시작한 게 뭡니까? 언약에 집중하게 된 게 바벨론 이후입니다. 마가다락방에서 십 일 동안 집중했는데 오늘 일어난 역사, 사도행전을 써가는 역사가 일어났잖아요. 마가다락방 이후에 일어난 십 일 집중을 통해서 사도행전, 전도행전, 성령행전이 쓰여졌고 서신서들이 이 속에서 쓰여진 겁니다. 현장마다 교회가 세워지고 거기마다 서신서들이 전달된 겁니다. 자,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자, 이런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는데 그러면은 왜 이렇게 기도의 삼구삼을 누리는 heavenly power, throne power, attorney power에 집중하는 기도 집중해야 되느냐? 세계복음화의 시작은 바깥에서 일어나는 것도 있어요. 그러나 진짜 세계복음의 시작은 내 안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감람산 집중을 해야 돼요. 사십 일 동안 나의 것을 완전히 버리는 거예요.
사십 일 동안 나의 것을 완전히 끈, 단절시켰는데 하나님의 것이 나타난 거예요. 하나님의 것이 나타날 수밖에 없죠. 내 것을 단절시키니까 하나님 것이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오늘날도 왜 안 되느냐? 내 것을 너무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하나님 것이 들어올 틈이 없어요. 우리는 전부 내 것, 내 수준, 내 생각, 내 입장, 내 상황, 뭐 이것 가지고 모든 걸 다 해석하잖아요. 메시지는 대표기도 할 때, 설교할 때, 사역할 때 하는 거고, decision 할 적에, final decision 할 적에는 전부 내 입장, 내 수준, 내 생각, 내 입장, 내 상황, 여기에서 벗어난 적이 없는데 여기에서 벗어나는 걸 보고 엑소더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사십 일 동안 여기에서 완전히 벗어나는 엑소더스 상태를 만들어 보니까 바보라도 하나님의 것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응답을 받게 된답니다. 부활에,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나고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일을 듣고 미래에 대하여 들으면서 나의 미션을 확신했잖아요. 이게 일삼팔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장 일 절 십삼 절의 응답이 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도 이 이유를 알고 이런 집중의 시간을 가져야 돼요. 정말로 이 묵상하고 편집하고 설계하고 디자인하는 것, 이런 시간을 꼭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냥 집중하지 말고, 그 집중이 아니에요. 그 멍 때리고 앉아 있는 거지. 늘 편집, 설계, 디자인. 자, 마가다락방 집중이 뭡니까? 십 일 동안만 했는데도 십 일 동안 뭡니까? 사십 일 동안 완전히 세상과 나의 그 사람의 걸 단절시키니까 하나님 것이 나타날 수밖에 없고, 십 일 동안만 불, 집중했는데 불신앙만 버려도요. 십 일 동안 집중해서 기도한다는 말은 여호와를 앙망했다는 말입니다. 모든 불신앙을 버리고 모든 염려, 걱정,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 언약 붙잡고 집중했는데 최고의 응답이 나타났어요. 새 절기의 응답, 오순절 날이 이미 이름에. 이게 뭐 단순히 오순절 날이 아니고 이 세 절기는 연결이 되어져 있단 말이에요. 완전히 성령의 내주 인도 역사, 하늘 보좌의 역사가 일어난 겁니다. 완전히 heavenly power, throne power, eternal power, 이게 나타난 겁니다.
이런 역사가 일어난 겁니다. 바람 같은 불 같은 능력이 나타났잖아요. 전도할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십오 개 나라 문이 열렸어요. 세계 선교의 발판이 만들어졌어요. 결국 여러분 생각을 잘해야 됩니다. 뭐 핑계 대면요, 평생 핑계 속에서 노예 포로 속국으로 살아야 됩니다. 전도할 수 없는 상황. 얼마든지 전도 안 된다고 핑계 댈 수 있지만 열네 개, 열다섯 개 문이 열리고 세계 선교의 발판이 만들어졌습니다. 자꾸 뭐 다락방을 누가 보고 이런 소리 하니 저런 소리 하니 뭐가 있, 그거 하면요, 평생 과거에도 그렇게 습관이 되었고 지금도 하고 있고 미래도 그래 갈 겁니다. 오늘 엑소더스 해야 됩니다. 결국 시대를 바꾸는 응답은 하나님이 하는 것이지 우리가 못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는 일을 통해서 정말로 지금 하나님이 역사하면 십오 개 나라 문이 열립니다. 여러분이 하늘을 통해 이런 문이 열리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여러분은 뭐 연이 뭡니까? 이삭이 받은 축복과 응답을 받게 되겠죠. 뭐예요? 셈의 근원, 이 근원적인 응답을 받을 겁니다. 르호봇의 응답을 받을 겁니다. 브엘세바의 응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자, 이래 되니까 참 예배가 회복되고 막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때부터 이제 진짜 예배가 회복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에 진짜 예배가 회복돼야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 예배 안 빠지고 수요, 금요, 주일 예배 나오는 것도 감사합니다. 근데 한번 진짜 그 주일, 수요, 금요 나와서 진짜 예배가 한번 회복돼 보세요. 육 일 동안 진짜 예배가 한번 회복돼 보세요. 이 속에 전도 못하도록 막 유대인과 로마가 막았는데도 불구하고 삼천 제자가 일어나는 이런 역사가 일어난다. 자, 이래 되니까 이제 하나님이 무슨 축복을 줬냐? 보좌의 경제 회복. 이때부터 산업인들에게는 완전히 그냥 경제가 아닌 보좌의 경제가 회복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완전히 하나님이 예배는 시간표가 임하는 거예요. 이 시간표가 임했다는 말에 의하면은 우리는 자꾸 자기 안 되는 걸 보고 핑계로 시간표가 아직 안 되는 그 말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시간표가 임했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말은 뭐냐. 막지 못해. 아무도 이런 사람 이기지 못하고 막지 못해. 나의 무능도 막지 못해요. 딱 아다리 막, 일본 말로 아다리가 딱 맞아버리는데 어떻게. 그건 나도 모르는 일이 딱 걸려. 이런 일이 일어나면 막혀있던 모든 문들이 열리기 시작. 아무리 똑똑해도 문이 안 열리는 데는 답이 없어요.
근데 이, 이 다섯 가지 시간표가 있으니까 문이 딱 열리는데 자세히 보면은 사람을 통해서 문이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사람을 함부로 판단하지 마세요. 기도 속에서 내 영적 상태가 어떠냐에 따라 그 사람과의 만남이 달라질 수 있다니까. 그 다른 사람도 분별할 줄 알아야 되지만 사기꾼인지 아닌지를 분별할 줄 알아야 되지만 내 자신이 사기꾼이면 사기꾼을 만나는 거예요. 내 자신이 정말로 제자면 제자를 만나. 이때부터 나타나는 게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니까 보좌에서 내리는 경제가 회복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내 상태부터 바뀌어야 됩니다. 세 번째, 참된 증인. 이때부터 날마다 성령 충만한 상태로 바뀌어버리니까 이때부터는 하나님 쓰시는 참된 증인이 된 겁니다. 날마다 성전에서 집에서 날마다 일어날 뿐만 아니라 어느 곳에서. 이 말은 뭡니까? 성전에서 집에서라는 말은 어느 곳에서나 이런 말 아닙니까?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하니 다윗이 가는 곳마다 이 말이 나오잖아요. 성전에서 받은 말씀이요, 집으로, 다른 말로 하면은 현장으로 연결됐다는 거예요. 오늘날 신자들 구십구 퍼센트 만나보세요. 말은, 설교는, 대표기도는, 포럼은 멋있게 하는데 대화를 오 분 이상 딱 들어보면은 말씀하고 내하고는 안 맞습니다. 이 말입니다. 그럼 언제 말씀하고 현장하고 내 생각하고 딱 맞아 떨어져 버리면 끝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원운동 날마다 성전에서 집에서 말씀 나누는데 그 현장의 구원의 문들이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결론, 이사야 오십오 장 팔 절 구 절. 우리는 여러 가지 틀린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이 말은 말과 생각이 틀렸다는 말이 아니고 맞는데 틀린 생각, 맞는 생각, 맞는 말 같은데 뭐가, 뭐 때문에 틀렸다느냐? 여호와의 말씀에 내 생각은 너희 생각하고 다르다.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르다. 즉 하나님 기준으로 생각을 안 하고 하나님 기준으로 말을 안 한다. 하늘이 땅보다 높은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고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다. 자기 생각이 높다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 생각은 다르다. 우리 하나님 우리 수준 자체가 달라요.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큰 걸 준비하셨단 말이에요. 이걸 여러분이 붙잡으셔야 됩니다. 이걸 붙잡고 강단 메시지 절대 무너지지 않는 망대를 세우라. 이 말씀을 한 주간 동안 붙잡고요. 한 단어, 한 제목을 붙잡고 기억나는 거 붙잡고 계속 묵상하면서 편집, 설계, 디자인. 오늘 첫 번째 정확한 언약 붙잡아라. 한마디로 말하면요, 복음을 확실하게 체험해야 됩니다. 여러분 신비한 거 체험하지 말고 복음을 체험하시라니까.
응답을 체험하려고 하지 말고 복음을 체험하시라니까. 그럼 따라온다니까. 정확한 복음 체험을 통해서 정확하게 복음을 발견하고 정확하게 복음을 이해해야 됩니다. 오직으로 발견, 복음이 발견되고 오직으로 이해되어야 진짜 복음이 체험되었다고 하는 겁니다. 진짜 복음이 발견되고 진짜 복음이 이해되었다는 겁니다. 오직 그리스도가 아니면 안 되는 이유, 이걸 발견해야 되는 겁니다. 자, 이사야가 체험한 거 이야기했죠. 천명 체험했다고 했죠. 이사야가 체험한 것이 우리가 체험해야 될 기준입니다. 이사야 육 장에 보좌의 영적 세계를 체험해야 됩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보좌의 세계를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통치하는 보좌의 세계, 영적 세계, 그걸 체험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 보좌에서 지금 역사하고 있는 걸 봤다는 겁니다. 그 보좌에서 하나님이 천군 천사를 동원하고 있는 것, 이 영적 세계, 하늘 보좌의 세계만 본 게 아니고 영적 세계를 본 겁니다. 언제? 예배하러 들어갔어. 기도하러 들어갔어. 오 절 칠 절에서 이 속에서 복음을 체험하게 됐는데 나는 죄인이다. 단순한 실수, 잘못, 연약함, 무능 수준이 아니고 나는 절대 안 되구나. 나의 절대 불가능한 포인트. 하나님 떠났구나. 원죄 가운데 빠졌구나. 재앙 못 막구나. 사단을 이길 수 없구나. 이 문제는 돈 가지고 해결되는 게 아니고 성공 가지고 해결되는 게 아니고 학벌 가지고 얼굴 잘생긴 가지고 말 잘하는 가지고 해결되는 것이 아니구나. 복음이 아니면 안 되는구나. 그 이유가 보이는 거예요. 그때 오직 복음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죄인인 나를 완전히 절대 불가능한 나를 완전히 용서하시고 하나님이 지극히 큰 은혜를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시고 언약의 백성 삼아 주셨구나. 이게 천명 체험, 하늘의 뜻을 체험하는 거예요. 두 번째 소명, 나를 체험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체험하고 내가 누군지 체험하고, 그게 뭐예요? 소명 체험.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죠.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갈고, 아무도 없다 이거지. 이때 이사야가 결단했습니다. 내가 부족하지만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소서. 이게 소명 체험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요, 이 시대를 살릴 무너지지 않는 망대를 세울 자로 하나님이 부르셨단 말이에요. 제자로, 렘넌트로. 세 번째 사명 체험해야 됩니다. 구 절 십이 절. 미래를 보여준데 미래가 황폐해질 것이다. 앞으로 많이 발전하지만은 재앙지대가 될 것이고 재앙시대가 될 것이다. 이게 우리의 뭡니까? 비전이 되어야 됩니다. 이게 우리의 꿈이 되어야 됩니다. 이게 우리의 씨브이디아이피가 되어야 됩니다.
비전이 뭐냐 이래 물으니까네. 이번 강단, 이번에 더블유알씨에는 재앙이다 이래. 우리는 비전하고 막 꿈을 이야기하는데, 화려한 꿈을 이야기하는데 전도자는 뭐냐? 재앙지대를 보는 것이다. 한번 깊게 묵상해봐. 나는 그냥 그거 묵상하다 충격받았어요. 앞으로 재앙시대가 오고 포로시대가 될 것을 말씀해 주셨잖아요. 뭐 그래도 낙심하지 마라. 방법이 있다. 너희들에게는 방법이 없지만 나는 방법이 있다. 그게 뭡니까? 그루터기고 렘넌트. 재앙지대 살 방법이 그루터기, 복음입니다. 복음에 남아있는, 남아있는 복음. 그 속에서 세순 렘넌트가 자라가는 겁니다. 렘넌트는 시대 살릴 망대요 파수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렘넌트 사역, 후대 사역하는 일에 아끼면 안 돼요. 정말로 내 마음을 쏟아야 돼요. 입만 가지고 살아있으면 안 되고 정말 우리가 한번 헌신할 적에 내 가정과 내 인생과 우리 업을 어떻게 하나님이 축복하는지 체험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재앙을 망, 재앙 막는 망대를 세워야 되고 황폐해질 미래를 살릴 망대를 우리가 세워야 됩니다. 이를 위하여 시작이 뭐야? 기도운동. 십 일의 기도운동. 말씀은요, 들어보면 짝이 있고 연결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정말 이 축복을 누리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완전 기도에 집중하여 평생을 좌우하고 세계를 변화시키게 해주시옵시고 내 생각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생각으로 가득 차는 성령 충만한 상태가 되어서 참 정인의 삶을 살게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교회에 정말로 이삼칠 치유 서밋을 실제로 할 수 있는 일꾼이 일어나고 시스템이 구축되도록 축복하옵소서. 새벽 기도 운동을 통해서 또 아버지의 예배 전후에 오 분 이상 집중 기도를 통해서 하늘 보좌의 능력이 체험되어지고 하늘 보좌의 달란트가 체험되어지며 하늘 보좌의 미션이 발견되게 하옵시고 칠십 제자, 칠십 지역, 칠십 종족, 칠십 나라 살리는 세계 선교의 역사가 나를 통하여 우리 교회를 통하여 우리의 가정을 통해서 우리의 업을 통하여 일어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한우와 어려움 당하는 분들 낙심하지 않고 기도하는 기회인 줄 알고 기도하다가 전무후무한 응답을 누리는 역사 있게 하옵시고 응답을 넘어서 하나님의 사명을 깨닫는 역사 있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각자 있는 현장으로 나아갑니다. 군 현장, 학교 현장, 업의 현장으로 나아갑니다. 그 군 현장에서, 학교 현장, 업의 현장에서 현장 선교사로, 전도자로, 망대로 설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